세 번째 과업, 황금뿔에 청동발굽을 가진 암사슴을 잡아오라고? 사슴쯤이야 내 주먹 한 방이면 끝이지. 하지만 딱 봐도 아르테미스 여신의 성스러운 사슴이잖아? 여신이 노하지 않게 털끝 하나 다치지 않고 잡기 위해 꼬박 1년을 그리스 방방곡곡 쫓아다녔지. 이건 뭐 인내심 테스트였다니까. 네 번째 과업, 에리만토스의멧돼지 생포. 멧돼지쯤이야. 히드라 독화살 한 방이면 끝이지. 그런데 산채로 잡아오라고? 그래서 눈 쌓인 에리만토스 산골짜기로 멧돼지를 몰아갔지. 그 뒤 눈 속에 빠져 허우적댄 멧돼지를 가볍게 제압했어. 다섯 번째 과업, 아우게이아스왕의외양간청소. 1000마리의 소가 수십 년 동안 싸놓은 지독한 똥이 산더미였어. 이걸 나 혼자 하루 만에 치우라고? 그래서 난 삽질 대신 물질 택했지. 외양간 양쪽 벽을 부수고 두 강의 물줄기를 끌어들여 외양간을 한 번에 휩쓸어버렸어. 대청소 끝. 여섯 번째 과업, 스팀팔로스의새떼 격퇴. 전쟁의 신 아레스가 키웠다는 이 새들은 청동부리, 청동발톱, 심지어 청동깃털을 가진 무시무시한 식인조였어. 아테나 여신이 준 청동 캐스터네츠로 시끄럽게 하자 새떼들이 날아올랐고 난 히드라 독화살을 비 내리듯 날렸지. 일곱 번째 과업, 크레타섬의 황소 생포. 바다의 신 포세이돈이 미노스가 왕이 될 수 있도록 돕고자 보낸 신성한 황소였지. 왕이 된 후 되돌려주기로 한 약속을 어기자 포세이돈은 이 황소가 크레타섬을 미쳐 날뛰며 쑥대밭으로 만들게 했어. 제 아무리 미쳐 날뛰는 황소라도 맨손으로 제압할 수 있었지. 이게 바로 나 헤라클레스야.